인사하시겠습니다. 이스라엘은 포도주, 독일은 맥주, 한국은 탁주, 우리는 오 신실하신 주. 시작. 처음 나오신 분들은 이 교회가 뭐 하나 알 겁니다. 아마. 가슴에 손을 얹고 우리 함께 고백하시죠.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를 기뻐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 가운데 임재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 가장 확실하게 말씀하심을 믿습니다. 아멘. 저는 한국 교회가 너무 슬픕니다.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 겁니까? 그런데 예배가 정치적인 수단이나 선동이 되어서 너무 슬픕니다. 여러분, 오늘 예배가 너무 소중한 겁니다. 여기에 있음이 너무 귀한 겁니다. 은혜 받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맹구가 버스를 기다립니다. 어느 버스를 타야 할지 몰라서 주위를 둘러보는데 마침 경찰관이 지나갑니다. 아저씨, 전주대 가려면 몇 번 버스 타야 합니까? 경찰이 여기서 기다리면 육십일 번 버스가 올 겁니다. 경찰이 한 시간 지나서 다시 돌아왔는데 맹구는 여전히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상하다 싶었습니다. 그리고 또 순찰하다가 또 한 번 보는데 맹구가 또 한 시간이 지났는데도 여전히 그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경찰이 물어봅니다. 아직 버스가 안 왔어요? 맹구가 이렇게 말합니다. 많이 지친 모습으로 그는 이렇게 한마디 합니다. 방금 육십 번째 버스가 지나갔어요. 한 대만 더 기다리면 돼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가끔 바보는 틀린 사람이 아니라 나보다 더 순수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릴 적 순수함이 어른의 쩌든 인생이 되어도 변함없이 그런데 설레이게 하는 게 있습니다. 그것은 무지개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무지개를 지금도 만나면 어김없이 스마트폰을 꺼내서 사진을 찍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아무리 잘 찍어보려고 해도 보는 것만큼 황홀함을 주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정철 씨의 학교 밖 선생님이라는 글에 이런 글귀가 나옵니다.
하늘은 구름에게 어디든 흘러갈 자유를 주는 대신 흑백에 만족하라고 했다. 무지개에겐 일곱 가지 색깔을 주는 대신 한자리에만 머물게 했다. 하늘은 모든 것을 다 주지도 빼앗지도 않는다. 하늘 자신도 파란색과 검은색 두 가지의 이따금 노을색을 가질 뿐이다. 그렇습니다. 세상의 모든 이치가 그렇듯 좋은 것은 무조건 마냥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하찮은 것이라고 해서 무조건 하찮은 것도 아닙니다. 하늘은 저마다의 어울림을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하고 계신 겁니다. 그냥 그 중에 가장 아름다운 무지개는 그 아름다운 만큼 아무 때나 볼 수 없게 하셨습니다. 요즘처럼 자연이 훼손된 시대에 무지개를 보는 건 점점 더 어려워지는 것 같아 아쉽습니다. 오늘은 이 무지개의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무지개 하면 생각나는 사람이 있지요. 노아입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명령으로 방주에서 일 년 하고도 십칠 일 동안 살아야 했던 사람입니다. 어땠을까요? 정말 힘들었을 겁니다. 늘 같은 것만 먹는 힘겨움이 있었을 것이고요. 제대로 씻지도 못하고 배를 타본 적이 없을 터이니 뱃멀미로 며칠 혹은 몇 달을 처음에는 고생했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동물들의 밥을 매일 챙겨 주어야 하고 그 동물들의 대소변을 닦아내야 하고 그리고 동물들의 새끼들을 받아 주어야 했습니다. 울음소리에 잠을 이루지 못한 날들이 아마 허다했을 것만 같습니다. 사실 노아의 방주는 우울증 그 이상의 치료가 절실한 곳이 노아의 방주입니다. 보통 사람들이 방주라는 공간에 일 년 동안 여러분 지낸다면, 여러분이 방주 안에 일 년을 지내야 한다면 어떨 것 같습니까? 아마 답답해서 견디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요즘처럼 심신이 연약한 우리들에게는 더더군다나 힘들어서 온갖 질병으로 시달릴 가능성이 무척 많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딱 한 가지만 던져주면 일 년 아니라 십 년, 이십 년도 삽니다. 그게 뭘까요? 스마트폰입니다.
그러나 노아의 방주에는 그런 편의시설조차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하늘만 보도록 창을 하늘에 내게 하셨다는 것도 무척 재미있는 이야기이지요. 그렇게 견딘 노아는 방주 이후로 새로운 인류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늘 노아와 무지개를 통해 우리가 기억해야 할 몇 가지 키워드를 통해 함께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언약이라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성경의 핵심은 약속이지요. 구약, 신약 할 때에 이 약은 바로 약속하다 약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과 약속하신 내용이 담긴 책이 바로 성경이라는 것입니다. 구약은 옛날의 약속, 하나님이 죄를 지은 인간을 구원하시겠다라는 약속, 그리고 메시아를 보내겠다 하신 그 약속입니다. 신약은 어떤 약속입니까? 구약의 약속대로 메시아를, 메시아가 이미 오셨다는 약속, 그리고 그분이 우리를 위해 다시 또 한 번 오실 것이라는 그 구원하심의 이야기가 바로 신약의 약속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사실 계약서입니다. 인간은 어떤 경우에라도 신이신 하나님과 계약할 만한 조건을 이루지 못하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인간은 지킬 만한 능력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일방적으로 정하신 계약이 바로 성경입니다. 그런데 이 계약이 인간에게 불리한 계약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엄청난 대가를 치르시는 손해가 있는 바로 그런 계약입니다. 아담 이후로 하나님은 수정과 포기를 반복하시면서 그 계약이 성사됩니다. 불리한 조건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옆에 계신 분 악수 한번 할까요? 불리하지 않습니다. 마치 약자와 축구할 때 오른발을 쓰지 않기로 축구를 하는 약속과도 같은, 그리고 바둑을 둘 때 아홉 수를 먼저 깔게 하고 그래도 안 되면 그것도 부족하면 열세 점을 깔고 바둑을 두게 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이리 봐주고 저리 봐주고 그런 계약의 이야기가 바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약속인 것입니다. 그럼에도 인류는 하나님과의 계약을 파기합니다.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의 원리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 뿐입니다. 그 죄악이 하늘을 찌를 기세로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언약이라는 단어가 무려 일곱 번이나 등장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반드시 지키겠다는 의지입니다. 세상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이 죄인인 인간을 멸하기 위함이 아니라 인간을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 가운데 드러내시고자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셨습니다. 사람이 하는 계약 가운데 여러분 가장 강력한 계약이, 가장 센 계약이 뭘까요? 그건 결혼이라는 계약입니다. 사랑해서 하는 결혼이지만 사랑이 식으면 안타깝게도 의무감과 규정만 남아있게 됩니다. 예수를 믿어도 의무감만 남고 어떻게든 천국은 가야 할 것 같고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긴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과는 무척 대조가 되겠지요. 결국 의무감이라면 바리새인이 되는 것과 우리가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진짜 이 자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앉아있는 복된 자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구약시대의 언약을 보면 무척 무섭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십칠 절에 보면요, 이렇게 나옵니다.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십팔 절에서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더불어 언약을 세웠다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소 한 마리를 잡아서 가운데를 쪼개서 그리고 그 사이를 당사자들끼리 지나간다는 겁니다. 그런데 십칠 절에 횃불이 되어서 성령의 불이, 여러분 아브라함과 하나님이 계약을 하시는데 성령의 횃불이 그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갔다는 표현입니다. 이게 바로 구약의 언약입니다. 소나 양을 둘로 쪼개어 쌍방이 그 사이로 지나가는 것입니다. 계약을 위반할 때에는 그에 상응하는 참혹한 대가를 치러야 한다는 상징적 의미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앞에서 구약과 신약은 계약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계약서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마지막 사인이 제일 중요합니다. 내, 내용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사인하지 않으면 되는 거니까요. 사인이 무척 중요합니다. 무지개는 하나님이 하신 사인입니다. 내가 더 이상 물로 심판하지 않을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사인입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단다 하신 하나님의 사인입니다. 엊그제 우리 교회 청년 한 분이 제게 이렇게 물어봅니다. 목사님, 십자가는 우상이 아닌가요? 하고 묻습니다. 그 청년에게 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십자가는 영어로 표현할 때 훨씬 더 이해가 쉽습니다. 영어로 뭘까요? 십자가는 심볼입니다. 상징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하나의 십자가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그것은 바로 사인입니다. 하나님의 사인, 내가 너를 사랑한단다 하신 하나님의 사인, 하나님 이름 쓰시고 도장을 꽝 찍은 것이 바로 십자가인 것입니다. 내가 너를 반드시 구원할 거야. 내가 너를 무슨 일이 있어도 너를 건질 거야. 하나님의 사인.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를 보면 그것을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신 그리스도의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계약서의 사인과 같은 것입니다. 두 번째 키워드, 눈물과 트라우마입니다. 본문에 언약이라는 단어보다 더 많이 등장하는 단어도 있습니다. 내가라는 단어입니다. 구 절에도 십일 절에도 십이 절에도 십삼 절에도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절 계속해서 반복되는 단어가 내가라는 단어, 나와라는 단어, 그 사이에는 더 많이 또 나라는 단어가 등장하기도 합니다. 성경에서 이렇게 많은 내가, 나와 이런 단어를 여기서 이렇게 많은 단어를 이외에 또 찾아볼 수 있을까 싶을 만큼 하나님이 내가라는 단어를 계속해서 반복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와 상관이 있는 관계로 그런 간절함이 배어 있는 문장인 것입니다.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고 비가 사십 주야 내렸다고 하지요. 엄청난 비가 내린 것입니다. 그 비에 사람들이 쏠려갑니다. 노아는 그 비에 사람들이 쏠려가는 것을 상상했을 것입니다. 어땠을까요? 괴로웠을 것입니다. 그 비에 쏠려가는 자신의 친구들과 친지들 그리고 동물들을 조금 더 태울 걸 하는 마음도 그는 들었을지 모릅니다. 그는 사실 엄청난 트라우마를 안고 있는 사람입니다. 방주에서 나온 노아에게 가장 힘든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아마 방주에서 노아가 나왔을 때 가장 힘든 것은 죽은 사람의 사체를 보는 것일 겁니다. 그리고 썩는 냄새를 맡는 것이 가장 힘든 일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그럴까요? 하나님은 방주에서 노아를 나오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일 년이 조금 넘는 시간 노아를 지키고 보호하셨습니다. 그 시간 동안 하나님은 무슨 일을 하셨을까요? 팔 장 이십이 절에 새로운 창조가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땅에 있을 동안에 심음과 거둠이 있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일 년 사 계절이 돌아가고 쉬지 않고 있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노아는 그 안에 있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새로운 창조를 만들어내셔서 누구를 위해서요? 노아를 위해 존재하도록 만들어내는 놀라운 일을 하나님이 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노아가 방주의 문을 열고 나왔을 때 썩은 시신이 아니라 죽은 시신이 아니라 놀랍게도 거기에는 파란 풀들과 나무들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상온 십 도씨에서 시신이 썩는데 사십 일이면 다 썩어버린다고 합니다. 그 일 년이라는 시간은 노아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뭐가 힘들었을까요? 어떤 트라우마가 그에게 있었을까요? 하늘에서 내리는 비입니다. 자라보고 놀란 가슴 뭐 보고 놀랍니까? 솥뚜껑 보고 놀란다고 하지요. 화재를 경험한 사람이라면 뭔가 타는 냄새만 나도 민감해집니다. 베드로도 트라우마가 있었습니다. 닭 우는 소리입니다. 밤이고 낮이고 닭 우는 소리가 나면 베드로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습니다. 자신이 주님을 배반했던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날 이후로 베드로는 제자들과 함께 배달의 민족의 야식을 시킬 때에 절대로 치킨은 시키지 않았다는 이야기, 성경에는 나오지 않지만 전설 같은 이야기입니다. 트라우마였던 것이지요. 살면서 비가 좋은 사람도 있지만 노아는요, 평생에 비가 너무너무 싫은 사람이었을 겁니다. 그 비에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는 것을 경험해야 하는 사람이 노아였기 때문이지요. 그 척박한 땅에 살지만 노아는 비가 싫었을 겁니다. 밭에서 일하다가 비 한 방울 뚝 떨어지면 자기도 모르는 순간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습니다. 어쩌면, 진짜 어쩌면입니다. 진짜 어쩌면 안 믿어도 됩니다. 십팔 절 이후에 나와 있는 노아가 술을 먹는 사건, 저는 이해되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럴 수 있는가 싶었던 그 이야기가 오늘 본문을 다시 묵상하면서 노아가 포도주로, 원어에 보면 한 번 먹은 것이 아닙니다. 습관이 될 정도로 그가 취하지 않으면 잠을 못 잘 정도가 되어 있었던 것은 아니었을까. 그의 트라우마였던 것입니다.
좋은 종교는 그러나 인간의 두려움을 없앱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무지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노아야, 걱정하지 마. 이제는 물로 심판하지 않아. 하나님은 무지개를 보여주셨습니다. 노아야, 걱정하지 말아라. 나 여기 있다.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말씀하십니다. 영훈아, 너 걱정하지 마. 너 내 거란다. 우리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지금도 쿵 하는 소리에 놀라고 전화 벨소리에도 놀라는 우리들이지만 무지개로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나 여기 있단다. 그런데요, 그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는 것을 지켜보신 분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늘의 비는 하염없이 흐르는 하나님의 눈물이 아니었을까요? 새로운 인류를 만들지 않으면 안 되는 저들의 죄 때문에 하나님은 눈물이 비가 되어 내리는 것이라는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신 겁니다. 세 번째 키워드, 활입니다. 짜라트라우스는 이렇게 말했다. 니체의 책을 김지원님이 번역한 내용에 보면 이런 글이 나옵니다. 웃음이 따르지 않은 진리는 거짓이다. 종교는 진지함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웃음이 있어야 한다라는 표현인 것 같습니다. 진리라는 주제가 무겁지만 진리를 진짜 안다면 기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 안에 웃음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처럼 예배를 드리러 와서 입이 이만큼 나와 계시면 안 되는 겁니다. 미소가 저절로 머금어져야 하지요. 왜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이다. 미소가 저절로 머금어져야 하는데 입이 이만큼, 이 말을 하는데도 이만큼, 피노키오도 아닌데 입이 자꾸 나오기 시작합니다. 애기 엄마가 교보문고에 가서 한참 책을 찾습니다. 점원이 와서 물어봐요. 무슨 책을 찾으세요? 혹시 돼지고기 삼형제 있나요? 이렇게 물어봅니다. 점원이 금방 알아차렸어요. 아, 네, 아기 돼지 삼형제요. 이렇게 알아차렸습니다. 여러분, 이런 해학이 있는 게 우리가 사는 게 돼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이스크림을 사러 갔는데 설레임이라는 말이 생각나서 갑자기 망설임 하나 주세요. 얼마나 재미있습니까?
시인 이성복 교수도 위대한 예술가는 진지함과 장난기가 있어야 한다고 표현합니다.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좋았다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이야, 좋아서 미소가 절로 머금어지는구나. 토부 메오르라고 하시는 거죠, 여러분. 토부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나이가 많아 수태하지 못했던 아브라함과 사래에게 아들을 약속하십니다. 그러자 다 늙어버린 자기들에게 아들을 준다는 말에 아브라함과 사래는 웃었습니다. 그게 뭐예요? 하나님 코미디언 하신 거예요. 어이없는 비웃음, 어쩌면 허탈한 웃음일지도 모릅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이삭이라고 그 순간 이름을 지어주시지요. 창세기 십칠 장 십구 절 보실까요? 시작. 아멘. 여러분, 이삭은 웃음이란 뜻입니다. 그런데 이게 현실이 되었습니다. 진짜 아들을 주신 겁니다. 믿지 못해 어이없는 허탈한 웃음을 지었더니 진짜 웃음이 되게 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유머러스 하신 분입니다. 저는 삭막한 분위기를 잘 못 견뎌 하는 스타일입니다. 재미가 있어야 돼요. 뭘 해도 재밌었으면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냥 아무 때나 조용하면 제가라도 그냥 일어나서 노래를, 노래 하나 해도 되겠습니까? 하고 노래를 한단 말이에요. 하나님은요, 농담으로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분입니다. 오늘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진리에 웃음이 있습니다. 무지개가 그런 해학이 있거든요. 그 해학이 들어있는 무지개의 이야기를 풀어보려고 합니다. 영어로 무지개는 레인보우라고 하지요. 레인보우. 참 잘 지었습니다. 비라는 말과 활이라는 말입니다. 비라는 말은 알겠는데 활이 저기에 왜 들어가나? 활의 모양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레인보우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히브리어에는 케세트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케세트. 그런데 이 단어가 뭘로 번역하는지 아십니까? 사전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활입니다. 두 번째는 무지개입니다. 성경에 무지개라고 번역한 건 이 본문 이외에 한 다섯 군데, 여섯 군데 빼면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나머지는 전부가 다 이 퀘세트는 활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무지개를 번역하는 영어와 히브리어는 무척 유사성이 있습니다. 홍수는 징벌이었다면 무지개는 용서입니다. 고대인들은요, 신이 활을 가지고 다녔다고 믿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큐피트 아시죠? 큐피트 동상입니다. 저 두 손으로 쥐고 있는 것이 바로 활입니다. 아르테미스 여신도 활을 가지고 다니는 동상이 있습니다. 다른 신들의, 고대의 신들에게 활이 손에 쥐어져 있는 것을 보는 것은 무척 익숙합니다. 그리고 그 활을 어디에 썼을까요? 놀랍게도 인간을 심판하는데 활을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노아의 홍수 사건 이후에 하나님은 무지개로 언약하셨습니다. 재미있게도 무지개는 활의 모양입니다. 하나님이 그 활을 가지고 다니시다가 하늘의 활을 걸어버리신 거지요. 내가 다시는 너희를 심판하지 않을 거야. 조금 억지스러울까요? 그런데 이를 돕는 성경의 본문들이 있습니다. 시편 칠 편 십이 절, 십이 절만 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그의 활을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하박국 삼 장 구 절을 보실까요? 시작. 아멘. 주께서 뭘 가지고 하셨다는가? 활을 가지고 계셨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의외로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활을 가지고 다니신다는 표현이 담겨 있고, 심지어 심판의 대상인 인간의, 인간을 과녁이라고 표현한 본문들도 등장합니다. 욥기 십육 장 십이 절입니다. 시작. 칠 장 이십 절도 한번 보실까요? 여기에도 보니까 나를 당신의 과녁으로 삼으셔서, 더 심한 표현은 하나님이 화살을 찌른다는 표현도 나옵니다. 삼십팔 편 이 절 시편, 주의 화살이 나를 찌르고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무지개는 하나님의 활이었던 것입니다. 그것을 은유적으로 표현하신 것이 바로 무지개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무지개는 하늘을 향해 이렇게 둥글게 되어 있지요. 사람을 향하지 않습니다. 그 무, 그 활을 사용할 때 하늘을 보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더 이상 이제는 너희를 쏘는 것이 아니라 죽어야 한다면 내가 너희를 죽겠다라는 하나님의 굳은 의지가 있는 것은 아닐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십자가의 사건입니다. 무지개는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무지개였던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세상을 물로 심판하지 않을 것에 대한 약속이 무지개입니다. 그런데 가끔 보면 환경 파괴, 지구 온난화 등으로 물폭탄을 맞는 나라들을 종종 목격합니다. 이럴 때 보면 이건 하나님의 약속이 지켜지지 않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하나님의 이 언약에서 잊으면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절대로 잊으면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무조건적으로 우리를 심판하지 않겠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범죄하지 않는 전제하에 있는 약속이라는 사실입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우리를 무조건 용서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따르며 범죄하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선을 넘지 않아야 하는 것이지요. 노아는 힘겨운 삶을 산 사람입니다. 자다가도 벌떡벌떡 일어나서 빨리 가서 방주를 만들어야지, 그런 사람이 노아였습니다. 먹구름 만져도 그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다가도 구름 사이에 무지개가 보이면 그는 이내 안심을 하며 하나님을 떠올립니다. 노아야, 나 여기 있다. 하나님의 놀라운 사인이었던 것입니다. 트라우마는 인생의 덫이 되기도 하지만 그 상처가 꽃이 필 때가 있습니다. 트라우마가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면 꽃이 피는 겁니다. 여름의 상처가 깊을수록 가을 단풍은 더 선명해지는 것이지요. 기술자의 상처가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면 예술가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주님,